요즘 SK 개인정보 유출 사태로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건 SK 고객만의 문제가 아닙니다. KT나 LGU플러스 같은 다른 통신사 이용자들도 결코 안전하지 않습니다. AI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개인정보는 곧 자산입니다. 오늘 리드 에이아이에서는 SK 고객은 물론이고 모든 스마트폰 이용자가 반드시 실천해야 할 개인정보 보호 방법 세 가지를 소개합니다. 첫 번째 방법, 유심 보호 신청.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유심 보호 신청입니다. 유심은 단순한 칩이 아닙니다. 본인 인증과 금융 거래에 직접 연결된 중요한 장치입니다. 만약 유심이 해킹되면 인증번호가 범죄자 손에 넘어가 금융사기나 계좌 탈취 같은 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이 피해를 막으려면 지금 당장 유심 보호를 설정해야 합니다. SK 고객은 T월드 앱에서, KT 고객은 마이케이티 앱에서, LGU플러스 고객은 유플러스 앱에서 각각 유심 변경 잠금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설정하면 앞으로 유심을 변경하려면 신분증을 들고 직접 대리점에 방문해야 합니다. 이것만으로도 원격 해킹을 막을 수 있습니다. 특히 SK 고객은 이번 사태로 인해 필수 조치입니다. 다른 통신사 이용자들도 지금 바로 설정하는 것이 안전합니다. 두 번째 방법, 비대면 계좌 개설 차단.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비대면 계좌 개설을 막는 것입니다. 개인정보가 유출되면 범죄자들이 내 이름으로 통장을 만들고 그걸 범죄에 악용할 수 있습니다. 이걸 막으려면 은행 앱이나 지점 방문을 통해 비대면 계좌 개설 제한을 신청해야 합니다. 국민은행, 신한은행, 우리은행, 하나은행 등 주요 은행 대부분이 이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. 비대면 계좌 개설 제한을 걸어두면 내 이름으로 통장이 새로 만들어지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. 특히 신분증 하나로 쉽게 통장을 개설할 수 있는 간편 금융 서비스도 반드시 차단해야 합니다. SK 고객은 물론이고 다른 통신사 사용자들도 꼭 해두어야 할 조치입니다. 세 번째 방법, 명의도용 탐지 서비스 등록. 세 번째 방법은 명의도용 탐지 서비스에 가입하는 것입니다. 요즘 개인정보가 유출되면 신용카드 발급, 대출, 통장 개설 같은 다양한 범죄에 악용됩니다. 명의도용 탐지 서비스를 등록하면 내 이름으로 무언가 발급되거나 개설될 때 즉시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패스 앱에서는 무료로 명의 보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나이스 신용정보나 올크레딧 같은 신용조회기관에서도 관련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이번에 SK 개인정보가 유출된 고객들은 반드시 등록해야 합니다. KT LGU플러스 이용자들도 내 정보가 이미 어딘가에 노출됐을 수 있으니 미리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.
오늘 소개한 세 가지 방법은 선택이 아닙니다. SK 고객은 반드시 해야 하고 다른 통신사 이용자들도 모두 해야 합니다. 유심 보호 신청, 비대면 계좌 개설 차단, 명의도용 탐지 서비스 등록, 이 세 가지만 해도 개인정보를 지킬 수 있습니다. AI 시대에는 데이터가 생명입니다. 잠깐의 시간 투자로 내 정보와 내 자산을 지키는 습관을 꼭 시작하시기 바랍니다.